경인방송 에프엠 구십 점 칠 메가헤르츠 굿모닝 인천 이도영입니다. 사 부 시작하겠습니다. 정치의 맞불쇼 박상병 평론가, 김은경 인하대 정치외교학과 초빙 교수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 이재명 대통령이 첫 장관급 인사. 그런데 오늘 그 얘기 좀 해야 되는데 지금 말말말 얘기하다가 지금 송미령 어, 농림축산식품부 장관 얘기만 삼 부 내내 했는데요. 전반적인 그래도 이번에 개각에 대해서 인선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총평 그리고 뭐 어, 정말 이건 잘했다, 이건 못했다, 뭐 이런 얘기까지 괜찮은데요. 한번 들어볼까요, 평론가님 어떻습니까?
네, 총평은 저는 아주 잘했다고 평가합니다. 음, 아주 아주 빼고, 네, 당, 당연히 빼고요.
아주 잘했다. 송미령 장관 빼고. 음, 아,
어, 아주 잘했다.
예,
일단 일단 그 윤 대통령, 아, 이재, 이재명 대통령이 생각하고 있던 큰 틀의 방향을 보니까 초기에 국정을 안정시키겠다라는 의지가 높아 보이고요.
예,
어, 뭐 김성환 의원을 환경부 장관 후보자로 내정한다든지 정동영 또 강선우, 전재수 등등해서 국회의원 안에서도 전문가에 들어간 사람들을 다 발탁을 했어요.
음, 예, 음,
그래서 실제로 개혁은 일 년 안에 끝내야 되거든요. 장관들이 제일 잘합니다.
예, 예, 예,
주요 장관도 정치인들이 더 잘합니다.
음,
잘한 것 같고 그중에 저는 압권은 국방부 장관이라고 봐요.
어, 예, 예, 예.
안규백인데 안규백 후보자는 방위병 출신이에요. 방위병. 예, 방위병.
아, 그래요? <laughs> 예.
어, 육십일 년 쿠데타 이후에 민간인이 국방부 장관 된 건 처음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안규백은 어, 국방 전문가, 웬만한 국방 전문가보다 더 전문가예요.
뭐 임기 내내 이 년 빼고 다 국방에 있었어요.
맞습니다. 십사 년 동안 어, 국방위 최고의 전문가고 거기다가 인품도 아주 겸손합니다.
예. 음.
아주 겸손하고 거기다가 또 더 나아가서 우리 군에 대한 애정도 보통이 아니에요.
아.
아들들 다 어, 아들이 세 명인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어.
해병대 또 병장 다 막 제대하고 예, 국방위원장 하면서도 군인들한테 가지고 두 손으로 손을 잡을 만큼 그런 정도의 정이 있기 때문에 저는 안규백 의원을 국방부장 후보자로 내정한 것, 오일육 쿠데타 이후 육십사 년 만에 첫 민간인 국방부 장관, 아주 큰 박수를 보냅니다.
아, 다 현역으로 하군요. 음. 예. 아, 그러니까 아까 어, 하나 빼고 다, 다 잘, 잘한 인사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네.
아까 중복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또 뭐,
어, 저도 중복될까 봐 걱정했어요. 왜냐하면 어, 이번 인사를 보면은 대체적으로 너무 잘했기 때문에 예, 그중에 하나의 또 이 인사를 뽑는다는 게 쉽지 않았는데 다행히 겹치지 않았습니다.
예. 네. 예. 어, 누구 뽑으셨습니까?
예, 저는 전민주노총위원장 현 철도 기관사, 네, 김영훈, 예, 내정자, 예, 내정자.
아, 그렇죠. 예. 파격이라는 얘기가 나왔었죠. 고용노동부 장관. 예.
그날도 그 케이티엑스 운행을 마지막까지 하고 밤에 이렇게 들어오는 제가 영상을 봤는데 참, 아, 어, 이 노동장관으로 적격인 사람을 예, 내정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음. 예.
마지막까지 안전 운행하겠다라고 했어요. 지금 우리가 그 경사위에 민주노총이 들어와 있지 않습니다.
음. 예.
근데 민주노총 출신의 어, 노동장관이 된다고 하면은 저는 앞으로 이런 사회적 대화가 굉장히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지금 우리가 뭐 사 점 오 그 근무, 어, 예, 그리고 뭐 이 정년 관련한 여러 가지 좀 이슈들이 있습니다.
사 점 오 주일제.
노동 분야에 지금 이제 그리고 지난 삼 년간 이제 거꾸로 갔던 여러 가지 노동 현장에 대한 문제들, 저는 이 김영훈 후보자 내정자가 잘 풀어낼 수 있는 적임자다라고 생각을 하고, 정말 의외의 인사였고 그렇지만 굉장히 신선한 인사였고 잘된 인사다.
예. 예. 음.
예.
예. 뭐 교수님은 뭐 아까 송미령 장관도 잘했다고 했으니까 뭐 이번 인사는 뭐, 뭐 다 잘했네요.
아, 한마디로 얘기하면 흑묘 백묘 인사. 네.
아, 흑묘백묘 인사.
예, 예. 그 우리가 선거 때도 계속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예.
어, 그것을 잘 드러내는 인사. 예, 초기 인사였다.
예.
네. 거의 흠이 없다.
거의 흠이 없다가 아니라 뭐 흠이 없네요. 뭐 아까 보니까 송미령 장관까지도 뭐 괜찮다 잘한 거다 했으니까는 뭐 예.
네. 어, 네, 신선하고, 네.
근데 아까 평론가님도 송미령 장관 외에는 뭐 다 잘했다 평가하시는 거니까요.
근데 예, 그렇죠. 어, 저, 잘했다고 하는 건 아직 사실 잘 몰라요.
전반적으로 잘했다는 평가네요.
아직 우리는 윤창렬이라고 하는 사람이 국무조정실장이 됐는데 이제 인사청문회를 봐야 돼요. 잘 내가 잘 모릅니다.
예, 예.
아, 이 사람은 뭐 그냥 어, 관료생활을 하다가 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 좀 신선하긴 해요. 보니까. 예.
관료생활 했어요. 국무조정실에 있다가 있다가 엘지로 또 가가지고 거기서 또 전략 글로벌 전략개발 원장 와서 또, 또 발탁된 거거든요.
예. 음, 예.
어떻게 살았는지 모릅니다. 잘. 또 모르고 어, 한 한성수도 또 뭐 이름은 유명하지만은 어떻게 살았는지 몰라요.
중소벤처기업부 한성, 한성숙 대표이사도. 예.
검증해봐야 돼요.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 모릅니다. 다.
음,
커리어만 좋다고 능력 있는 거 아니에요.
예.
어, 나머지 이제 전재수, 장서, 강선우 같은 경우에는 뭐 우리가 다 검증했고, 김영훈도 알아, 앞으로 좀 더 저는 저도 신선하다 봅니다만 좀 더 체크해봐야 되고, 어, 나머지 이제 뭐 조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또, 또 문제가 또 생기죠.
예.
어, 부동산 관련해서 어, 앞으로 좀 지켜보겠습니다만 또 이 백영훈 엘지 원장을 지냈던 과기부 장관도 또 훑어봐야 돼요.
예.
그래서 지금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아직까지 큰 문제가 없기 때문에 비교적 전문가라고 평가해주고 잘 됐다고 하는 것이 이제 인사청문회에서 깜짝 놀랄 일이 많기 때문에 요것만 가지고 우리가 마지막을 최종 평가해서는 안 된다.
예. 음, 네. 음, 음, 예. 음, 대체적으로 인사청문회 봐야 된다.
좀 더 지켜보자. 인사청문회 한번 보자. 네. 네.
알겠습니다. 뭐 인사청문회 얘기 좀 해볼까요? <laughs> 어제 끝났습니다. 아, 김민석 아, 국무총리 후보자 아, 이십사일, 이십오일 이틀간의 청문회를 좀 보셨을 텐데요. 총평 들어보고 시작해볼까요? 먼저 교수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어, 김민석 이 후보자 청문회는 이 청문회 시작 전부터 너무 그 국민의힘에서 도를 넘는 뭐 증인 어, 신청부터 해서 너무 도를 넘는 이 청문회 준비하는 모습 속에서 어, 사실 실제 이틀 동안은 큰 어, 이 내용이 없었다.
네. 음. 예.
네. 공격이나 해명이나 네.
음.
뭐 큰 기대도 안 했지만 사실 어, 기대 이하다.
예.
<laughs> 네. 큰 내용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야당인 국민의힘에서도 뭐 큰 거 한 방이 없었고요. 어, 그렇죠.
네네.
그리고 뭐 또 민주당에서는 뭐 그냥 무조건 옹호하는데 또 급급하지 않았나 그런 평가도 있고요.
그러니까 제기한 의혹이 여전히 그냥 의혹으로 남아있는 기분입니다.
예.
네.
그렇다 말씀드렸는데 평론가님은 이번 이틀간의 총리 후보자 인사청문회 어떻게 보셨습니까? 예.
삼, 삼무 청문회다.
아, 삼무.
삼무 청문회였다.
예.
결과적으로는 여야가 윤석열 정부 때와 비교해서 공격과 수비만 바뀌었다.
아, 지난 옛날 지난 정권하고 똑같다 이거네요.
네, 똑같, 똑같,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 윤석열 정부도 망하지 않았습니까?
예.
이재명 정부도 별로 다르실 거 없어요. 너무 과도한 욕심은 금물입니다.
음.
국민의힘 이번에 하는 거 봐보세요. 민주당 하는 거 봐보세요. 자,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준비가 안 돼 있어요. 금작할 게 없어요. 소리만 지르고 어, 똑같은 얘기 반복하고 아니면 말고 어, 뭐 육억 원을 쟁여놓던 장흥에 쟁여놨던 말 쓸데없는 말 해가지고 시비만 풀어일으키고 준비가 안 돼 있다고요.
예. 예.
그다음에 민주당은 청문하지 않았어요. 엄호하는 거예요. 아유, 훌륭하신 우리 후보님 대단하십니다.
예.
어떻게 이런 인물이 능력 위주 맞네. 이게 무슨 여당입니까? 과거에 국민의힘도 그랬어요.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별로 민주당도 똑같다고요. 또 하나 김민석 자료가 없어요.
예.
뭐 할 게 없어요.
예. 자료 제출을 안 했.
본인의 말씀을 믿, 믿어야 된다고.
예.
무슨 무슨 종교재판도 아니고 본인의 말씀을 믿어야 된다고 그냥.
음.
아무 자료가 없는데 어떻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자료 제출하니까 자료 아, 제출하지 않고 또 심지어도 또 자료 제출에 실수한 거 전 부인까지 정인으로 온다고 하니까 그 때문에 또 증인도 안 됐어요. 증인도 없어요.
예.
이런 이, 이런 인사청문회 봤나요?
이 처음이라고 하더라고요. 총리 인사청문회 하면서 차, 증인 참고인 없이 한 인사청문회는 뭐 처음이라고 할 정도죠.
처음이에요. 없어요. 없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아 인사청문회 해본들 그러니까 여야가 공격과 수비만 바뀌어서 할 뿐 정권 바뀌었다 그래서 뭐 이재명 정부 들어봤자 뭐 대단한 천만의 만만의 말씀 똑같은 것이다. 그러나 이렇게 해본들 해본들 국민의힘이 별로 얻는 거 없고요.
예.
민주당 별로 다를 거 없고 이재명 정부 앞으로 두고 봐라. 아, 이재명 정부도 어느 순간에 결정적인 고비를 맞을 것이다.
예. <laughs> 예.
네네.
공격과 수비가 바꿨, 바뀌었다는 거에 저도 동의는 하는데 어, 삼 년 전을 생각해보면 한덕수 국무총리 어, 보고서 채택에 민주당도 같이 동의를 했습니다.
예. 예.
네. 그렇다면 한덕수 그 당시 국무총리 후보자는 김민석 후보자보다 훨씬 더 자질이 있고 뭐 여러 가지 재산 증식에 문제가 없고 뭐 그렇기 때문에 해줬을까요?
음.
정부 초기에 빨, 빠른 안정을 위해서 국무총리는 어, 빨리 임명이 되는 게 맞죠. 그런 차원에서 아마 동의를 했을 겁니다. 그래서 보고서가 채택이 돼서 국무총리로 임명이 됐거든요. 저는 어, 그 청문회 과정에서 국민의힘이 정말 국무총리로서의 자질이 없다라는 부분들을 명확하게 밝혀냈다면 당연히 보고서를 채택하지 않는 것이 맞고 국무총리가 되지 않는 것까지도 민주당이 생각해야 되겠지만 저는 그런 점들은 하나도 보이지 않았다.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뭐 주진우 의원이 얘기하는 그런 이런 부분들이 어 문제가 없다가 아니라 그게 국무총리가 되는 되지 말아야 되는 이유가 되는 사유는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너무 이 검사 출신의 국민의힘 두 명의 곽규택, 주진우 의원이 너무 그 문제를 정말 침소봉대해서 너무 크게 키워서 정말 오죽하면 진짜 왜 논두렁 시계까지 얘기가 나오겠습니까?
예.
김민석 후보자 입에서. 이건 정말 검찰의 정치 수사 같은 느낌으로 이 청문회를 진행하는 것 자체가 상당히 문제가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민주당도 뭔가 김민석 후보자의 이런 그 총리로서의 능력, 자질 이런 것들을 질문해야 되는데 말도 안 되는 그런 공격들을 해오니까 그 손 놓고 있을 수 없으니 그걸 자꾸 이제 방어하다 보니까 좀 끌려가는 모양새가 되지 않았나라는 점에서 저는 이번 예, 이 국무총리 청문회 정말 아쉽다.
예. 음.
그렇지만 빨리 어, 지금 뭐 마지막은 파행으로 끝났지만 어, 저는 이 표결로 인준을 해서라도 빨리 총리 임명을 하고 국정이 제자리를 찾아가는데 예, 일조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뭐 그렇게 될 거라고 뭐 수순이 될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요. 평론가님, 뭐 앞으로 그러면은 뭐 청문 보고서 채택하면 되지 않지 않겠습니까?
네.
저기 뭐 야당이 저렇게 반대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냥 표결로 가서 그냥 또 예전처럼 또 윤석열 정부 때처럼 뭐 또 다시 임명하고 계속 이게 도돌이표처럼 반복될 수 있겠습니다.
뭐 당연히 다, 당연히 되겠죠. 되겠죠. 또 되겠죠. 네. 똑같이 되는 거죠. 네. 윤석열 정부 때가 똑같다니까요.
그러면 민주당이 예.
반대하던 반대하던 찬성하던 찬성하던 가는 거예요. 어, 뭐 시, 새로운 시대가 열렸습니다. 이제 뭐 국민이 주인이 되는 세상 이런 얘기는 그냥 정치꾼들이 하는 얘기고, 어, 김민석 후보자가 정말로 다른다고 하면 본인이 먼저 관련된 자료를 제출해야 돼요.
예.
본인이 먼저.
일단 자료를 제출하고
그러면 하고 나면 충분히 검증하시라.
예.
잘못한 건 잘못했다.
예.
아, 그렇게 하면은 야당이 국민의힘이 이번에 몰아붙인 것이 좀 창피하죠. 수준이 안 되다 보니까. 아.
예.
근데 본인도 자료 제출 안 했고 그걸 명분을 해가지고 증인도 없어요.
음.
뭐를 검증을 해요? 검증할 수가 없어요. 그럼 앞으로도 총리도 이렇게 하면 돼요. 또 내년에도 또 이 국무총리도 바뀌면 또 이렇게 하면 돼요. 그냥 자료 제출을 왜 합니까? 하지, 하지 말지. 과거에 한덕수도 안 했다. 그걸 한덕수 안 해가지고 망했어요. 그리고 이 정부도 망하는 거고. 어, 그러니까 똑같은 입장이에요.
음.
여야 공수만 바뀐 것이지 어느 쪽이 더 잘했다 못했다 얘기하는 거는 진짜 그건 편향된 정당 내부의 발언인 것이고, 저는 이 정권도 마, 마찬가지다.
예.
앞으로 별로 크게 달라지지 않는다.
음.
뭐 이번 청문회에서 후보자 검증은 제대로 안 이루어졌다가 볼 수 있는 거죠?
아무런 검증, 저도 지금 궁금한데요.
아니, 안 된 거죠?
네. 이를테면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쌀 농사를 짓는데 이억 원을 투자했어요.
네.
전세금 빼가지고 한 달에 사백오십만 원 가지고 유학비를 받았어요. 그게 어떻게 가능하죠?
아니 뭐 저기 뭐 했다면서요? 저기
아, 쌀 농사 아니라 배추 농사를 그래서 미안합니다. 배추 농사에. 아니 배추 농사해 가지고 그 배추가 금배추가 됩니까? 저 그 궁금해요 그런 거. 아니 어떻게 이억을 투자했는데 사백오십만 원씩을 받아요? 저도 그것도 받아 유학하고 싶어요 또. 그러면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검증, 검증이 안 된다고요.
음, 음.
본인이 그냥 믿어달라고 하면은 이거 뭐 어떻게 이걸 가지고 아 검증 낮았으니까 통과시켰습니다.
예.
통과시키세요 그냥.
그 삼 년 전에 국민의힘에서 그런 도덕성 검증은 비공개로 따로 하자라고 제안을 했었어요.
음. 예.
그렇게 제안했던 당이 뭘 삼 년 동안 잘한 것도 없는데 이제 와서 그 도덕성 검증을 청문회 전부인 것처럼 이렇게 매도해서 가는 것 자체가 저는 이번 파행의 가장 문제였다. 파행의 가장 주된 이유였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네.
전 솔직히 이거 별로 궁금하진 않아요. 지금 평, 평론가님이 말씀하신 그런 게 궁금한 게 아니라 정말 김민석 후보자가 국무총리로서 지금의 이 소위 제이의 아이엠에프라고 본인 입으로 얘기한 부분들을 어떻게 타개할 것이냐, 그런 걸 조금 더 얘기할 수 있는 자리였어야 저는 국무총리로서 자질이 있다 없다라고 국민들도 좀 판단이 됐을 거고 그렇게 해야 여론도 형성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그런 점에서 아쉬웠고, 다만 조금 그래도 조금 고무적이었던 건 김희정 국민의힘 의원이 그 채무 관련한 질문했을 때, 예, 좀, 어, 질문이 그래도 검증을 하는 좀 검증에 가까운 질문이다.
네. 예. 음. 예. 예.
물론 그 수치를 아느냐 모르냐가 그렇게 결정적일 수는 없지만, 그런데 거기에 조금 김민석 후보자가 어, 준비되지 않은, 예, 발언들을 한 것은 좀 아쉬웠다.
음. 예.
그래서 이 준비가 그런 쪽에 앞으로의 우리 이 정부의 어떤 정책 방향이라든가 총리로서의 어떤 역할이라든가 이런 것들로 좀 질문이 이루어졌으면 아마 총리도 그런 준비를 했을 텐데, 저는 아까처럼 그 사백오십만 원을 어떻게 벌어냈는지, 내가 지금 이 부족한 금액을 어떻게 지금 채웠는지 이런 거에 너무 급급하다 보니까 준비도 그렇게 된 것 같아서 저는 청문회 방식이 이번 기회로 좀 바뀌었으면 좋겠다.
예. 예.
국민들도 원하고 있을 겁니다.
예. 뭐 당연히 뭐 정책적 역량에 대한 게 중요하겠습니다만은 사실 국민들 입장에서는 도덕성 여부도 사실은 하나의 참고 요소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 그렇습니다.
고위공직자로서.
인사청문회를 이제 비공개 도덕성 검증하고 난 다음에 공개 인사청문회에서는 자질을 검증하자고 얘기를 합니까? 저도 그 얘기 많이 합니다.
예.
그게 될까요? 저는 안 된다고 봅니다. 도덕성 검증부터 문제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음. 예.
그러니까 우리 사회 공직사회가 사실 엄청 부패하지 않았습니까? 엄청 부패했습니다. 김민석 후보자도 보니까 거의 스폰서 인생을 살아온 것 같아요. 거의. 그러니까 증거가 없는 거죠. 현금 사백만 원을 받는데 그 증거를 대라면 어떻게 증거를 됩니까, 그거를. 그러니까 여기 뭐 그것을 탓하는 것이 아니라 또 뭐, 뭐, 저기 보면은 책을 판매하는데 출판 기념회 하는데 일억 오천 받아, 받아요.
음. 예. 예.
그거 저기 파치제 그 선관위에다가 내역서를 안 써요. 그건 대부분이 다. 그거 어떻게 증명합니까? 그거. 그렇게 살아온 것 같아요. 또 무슨 무슨 빙부상 일억 뭐 오천, 오천만 원 또 뭐 뭐 등등 이렇게 살아온 것 같아요.
예.
또 뭐 강 씨한테도 또 엄청나게 혜택을 받은 것 같고 증거가 없지.
예. 예.
그러니까 저는 이런 문제를 시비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이 그동안에 우리 인사청문회에 대해서 문제가 많았다고 얘기하면은 나를 밟고 와라.
음. 예. 음.
아, 내가 이러이러한 것도 철저히 내겠다. 이거는 없다. 얘기를 한다고 그러면은 수준이 높은 청문회가 될 것이고, 그러면은 민주당도 수준이 높을 거예요.
예.
그러면은 수준이 낮은 국민의힘만 민망하다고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다 똑같아. 그러니까 앞서 제가 제가 비아냥적으로 말씀드린 건 정권이 바뀌어도 똑같구나.
예. 똑같다. 알겠습니다. 이게 오늘 인사청문회 얘기하다 보니까 벌써 인사 관련 얘기가 시간이 뭐 다 갔네요. 벌써 한 일 분밖에 안 남았습니다. 한, 한 삼십 초씩 그냥 인사청문회 이번 앞으로 이렇게 바뀌었으면 좋겠다. 아니면 이렇게 제언 정도 간략하게 듣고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번 지금 총리 청문회를 보면서 어, 내로남불의 <laughs> 전형이었다.
예.
민주당도 그렇게 뭐 잘했다라고만 일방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고요.
음.
어, 하지만 이제 이게 이제 정치권 내에서 이런 식의 이 후보자 검증 방식은 저는 분명히 바뀌어야 된다라고 좀 보여지고, 정말 능력 있는 사람들이 가족의 신상까지 터는 일 때문에 이 후보자로 나서는 거에 대해서 다들 꺼린다 이런 얘기를 뭐 왕왕 하더라고요.
예. 음. 예. 음.
그런 것보다 정말 능력 있는 사람들이 이 나라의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열어주는 그런 사람을 선별하고 검증하는 그런 청문회가 될 수 있도록 이번 기회에 조금 어 같이 예, 좀 고민을 해볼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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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론가님 짤막하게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저도 도덕성 검증과 자질 검증은 좀 별도로 분리를 하자.
예.
아, 그렇게 해서 어, 유능한 인물들이 정부에서 역할을 많이 할 수 있는 기회가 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어, 끝으로는 송미령 장관이 예, 빨리 물러나십시오.
예. <laughs> 오늘이라도 그죠?
아, 물러나시고 무슨 아, 농민들 가슴에 대못 박는 거 제발 그만하고 내려오십시오.
사퇴를 스스로 알아서 해라. 예. 예.
학자의 양심은 그렇게 그 가볍지가 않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오늘 두 분 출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지금까지 박상병 평론가, 김은경 인하대 정치외교학과 초빙 교수였습니다.